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어, 하나님을 떠나서 오래 이렇게 지내는 동안에 어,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이 근심과 염려입니다. 그런데 이 근심과 염려라는 것이 너무나 많은 복음의 방해물이고 장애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라는 얘기, 근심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라는 얘기를 아주 강도 높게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심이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지 시편, 시편 삼십일 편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구 절에 보면, 시편 삼십일 편 구 절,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근심이 눈과 영혼과 마음이 어, 다 눈과 영혼과 몸이 다 쇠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이제 근심이 하는 그런 작용입니다. 그러니까 근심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죠. 비슷한 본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잠언서를 보겠습니다. 잠언 십오 장, 잠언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시편 삼십일 편 구 절과 비슷한 본문이 하나 나오는데요. 잠언 십오 장 십삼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근심이 심령을 상하게 한다. 근심이 눈과 영혼과 몸을 쇠하게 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근심이 자기를 찌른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게 뭐하고 연관될 때 이런 표현을 쓰냐면 디모데전서 육 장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 잘 아는 성경 구절이 한 절 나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돈이 일만 악의 뿌리가 아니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이라고 얘기하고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고 얘기하면서 이것을 탐내는 자는 먼저는 미혹을 받는다고 얘기하고, 두 번째는 믿음에서 떠난다고 얘기하고, 세 번째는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찌른다고 얘기합니다. 실제로 돈에 사로잡힌 인생 이렇게 삽니다. 자꾸 미혹을 받고 더 많이 벌어야지, 이걸 이래야지, 저걸 저래야지 계속 미혹을 받고 또 믿음에서 점점 떠납니다. 예, 돈을 사랑하게 되면 복음을 위해서 돈을 이용하는 것과 돈을 사랑하는 것은 똑같은 얘기 같지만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돈을 사랑하면 믿음에서 떠나게 되고 미혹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찌른답니다. 그냥 많은 근심이 있다 이 얘기가 아니고 그 근심이 자기를 찌른다.
근심이 눈과 영혼과 몸을 쇠하게 한다. 근심이 심령을 상하게 한다. 근심이 자기를 찌른다. 성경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경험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너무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보다 더 심각한 게 있어요. 음. 눈과 영혼과 몸을 쇠하게 하고 심령을 상하게 하고 많이 찌르는데 이것보다 조금 더 심각한 원인이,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마태복음 십삼 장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의 본문도 우리가 아주 익숙한 본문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가 나와 있는 그 내용이죠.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가시떨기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러면서 설명합니다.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세상의 염려 때문에 말씀이 막힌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실하지 못한다고 얘기합니다. 자기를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세상을 살릴 수 있는 그 말씀을 막는 걸 누가 막고 있냐? 세상의 염려가 막는데요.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이 그 말씀을 막는데요. 그래서 말씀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한답니다. 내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고 내 심령이 상하고 근심이 나를 찌르는 것도 이게 큰일이지만 이 말씀이 말씀이 막힌대요. 말씀이 막히면 자기도 못 살 뿐만 아니라 영혼과 세계를 못 살리게 되잖아요. 뭐가 말씀을 막냐? 세상의 염려가 말씀을 막는데, 또 뭐가 막냐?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막는데요. 참. 그러면 조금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조금 더. 어, 말씀이 막히는 것도 기가 막히지만은 나중에는 이게 너무 이렇게 그게 당연시 되는 둔감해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여기 보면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냐면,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마음이 둔하여졌는데 방탕함 때문에, 그 다음에 술 취함 때문에, 그 다음에 생활의 염려 때문에 마음이 둔하여진대요. 주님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고 그걸 준비해야 되는 인생들이 방탕함 때문에 마음이 둔해지고 술 취함 때문에 마음이 둔해지는 것도 기가 막히지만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진대요.
염려함으로 둔해진대요. 염려함으로 믿음으로 떠, 떠, 믿음에서 떠나게 되고, 염려함으로 근심함으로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고 심령을 상하게 하고, 그러면서 말씀을 막히게 하고, 마음이 둔해서 마음이 둔하여져서 그날이 득과 같이 너에게 임하는데도 그것도 눈치 못 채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건 실제로 우리 눈으로 목도하고 있잖아요. 교회를 다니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이미 너무나 많이 둔해졌습니다. 왜 그렇죠? 생활의 염려. 많은 사람들이 기도 제목을 주로 뭘 하고 있습니까? 생활의 염려를 기도 제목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요 필요 저 필요 계속 구하고 있습니다. 그 심령은, 그 마음은 이미 둔해진 상태입니다. 주님 재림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상태입니다. 거기서 응답 받으면 좋고 응답 안 받으면 더 고민하고 이렇게 상, 상하고 있습니다. 이 염려와 이 근심이 우리의 눈과 영혼과 몸과 심령을 다 상하게 하고, 이 돈을 사랑함 때문에 근심으로 자기를 찌르고, 말씀이 막히게 만들고, 마음이 둔해지게 만들고, 그러면서 일평생 결국 요 이 근심과 수고에 사로잡혀서 일평생 슬퍼하는 게 인생입니다. 전도서 보겠습니다. 전도서 이 장을 보겠습니다. 전도, 전도서 이 장에는 이 부분을 잘 다루고 있습니다. 뭐라고 설명하냐? 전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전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일평생 근심합니다. 그리고 일평생 수고하는데 그 결과가 뭐냐? 슬픔뿐이라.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고 이렇게 사는데 이것도 헛되다 이렇게 해요. 그 근심을 계속합니다. 그 염려가 계속 납니다. 내버려 두면 어떻게 고삐를 풀, 풀 수가 없어요. 계속 하게 됩니다. 이 근심과 염려가 우리의 눈과 영혼과 몸을 쇠하게 하고 심령을 상하게 하고 자기를 찌르고 말씀을 막고 마음을 둔하게 만들고, 그 근심하고 수고하는데 결국 남는 건 슬픔뿐이라. 왜 이 인간들이 이렇게 슬픔과, 아, 왜 이렇게 근심과 염려할 수밖에 없냐라고 물어본다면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가장 생명의 근원, 축복의 근원, 모든 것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자기 인생을 자기가 책임져야 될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당연히 근심하고 수고하는 그런 체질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죠? 하나님과 단절돼서 그렇습니다. 또 사단에게 사로잡혀서, 거짓된 사단에게 사로잡혀서 일평생 매여 종노릇 하니까 종이 당당합니까? 늘 근심하잖아요. 늘 매여 있단 말이에요. 그게 근심의 배경입니다. 죄 또한 죄를 지었다는 것을 자기 양심이 알기 때문에 사단과 죄와 불신앙이 근심의 배경이고 염려의 배경입니다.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조상 때부터 그런 모습을 계속 봐왔습니다.
창세 이후로 계속 그런 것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막을 수, 우리 힘으로는 막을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 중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 부활로 모든 문제를 해결해 놓고 메시지를 전하시죠. 마태복음 육 장에 그런 내용이 잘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어, 너무나 메시지를 간단하게 하셨습니다. 육 장 삼십일 절을 보니까 이십칠 절, 이십육 절부터, 어, 이렇게 마태복음 육 장은 이렇게 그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이십오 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이게 다 생활의 염려죠. 그 생활의 염려가 말씀을 막고, 그 생활의 염려가 결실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 생활의 염려가 마음을 둔하게 만들고, 그 생활의 염려가 눈과 영혼과 몸을 쇠하게 만드는데 뭐라고 얘기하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길게 염려하지 말아라는 내용들을 쭉 설명합니다. 애타게 설명하는 부분들이 나와 있잖아요. 왜 염려하냐? 누가 그걸 만드셨냐? 누가 그걸 입혔냐라고 얘기를 쭉 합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마라. 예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지 마라 염려. 왜 그러냐? 하나님이 다 책임지실 것이다. 그리고 내가 누구냐? 이런 얘기죠. 누가복음 십이 장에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이십구 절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볼까요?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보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마라. 아예 구하지도 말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 다 책임지실 거니까.
우리 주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요걸 조금 더, 더 강하게 말씀하신 부분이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유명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하는 그 본문이 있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시작이 뭐냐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 근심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냐? 그리고 나를 믿냐? 근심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나를 믿으라. 나를 믿는다는 얘기는 즉 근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진짜로 나를 믿는다면 믿는다는 증거가 뭐냐? 근심하지 않는 겁니다. 근심하지 마라. 왜 그래? 네가 나를 믿냐? 근심하지 마라. 창조주 하나님을 믿냐? 근심하지 마라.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믿냐? 근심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무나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문제가 아니요. 근심이 어느 정도 문제라는 사실을 인지한다면 이 근심이 우리 영혼과 마음과 몸과 심령 다 상하게 하고 생활의 염려로 말씀을 막히고 여러 가지 마음을 둔하게 하고 일평생 수고하고 슬픔의 배경이라고 얘기하니까 그 모든 것을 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근심하지 마라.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십칠 절에 보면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평안이 어떤 상태죠? 아무 문제 없는 상태잖아요. 주님 주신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다르, 다릅니다. 주님 주신 평안은 이게 보통이 아니란 얘기죠. 이 평안이 임했을 때 근심과 같이 있을 수 있냐? 없습니다. 주님이 내 마음에 주신 평안은 근심이 앗아갈 수 없는 평안입니다. 주님이 내 마음에 주신 평안은 근심을 넘어설 수 있는 평안입니다. 나를 믿냐? 예수를 믿냐? 하나님을 믿냐? 근심하지 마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참된 평안을 준다. 나의 평안을 너에게 준다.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니 근심하지 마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명령입니다. 명령. 단순히 근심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결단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명령입니다. 정말로 믿는다면 근심하지 말아야 돼요. 근심한다는 얘기는 안 믿는다는 얘기예요. 근심한다는 얘기는 주의 평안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까? 진실로 우리 주님을 믿는다면 주의 평안함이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에게 임하는 게 맞다면 우린 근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분입니다. 모든 문제를 끝낸 분이고 우리는 모든 문제 해결받은 자입니다. 염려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염려와 근심의 배경은 전부 사단이고 전부 세상이고 전부 죽음이고 전부 죄고 전부 불신앙이고 불순종입니다. 그 배경하에 근심이 나오는 겁니다. 하지 마라. 이사야 육십일 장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무슨 일을 행하셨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하신 일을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에 우리 주님이 오셔서 무슨 일을 하실 것이냐 하셨냐. 육십일 장 삼 절에 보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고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이런 일을 하신다 그 말입니다. 너무 슬퍼하는 우리에게 관을 주신답니다. 화관, 꽃으로 이 화관을 주어서 그 죄 슬퍼해서 죄를 뒤집어 쓰고 있는데 그걸 대신하여 그걸 주겠다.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게 하고 찬송으로 근심을 대신한다고 얘기합니다. 진짜로 우리 주님이 이 일을 하셨습니다. 그 사실을 아는 자는 근심 대신에 찬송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믿는다는 얘기는 모든 매사에 믿는다는 얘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된다고 얘기할 때에 근심 대신에 찬송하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믿느냐 안, 안 믿느냐의 척도로 지금 근심하지 말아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믿냐? 그럼 근심하지 마라. 네가 하나님 믿냐? 근심하지 마라. 예수를 믿냐? 근심하지 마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냐? 근심하지 마라. 자, 나의 평안을 너에게 준다. 근심하지 마라. 근심이 눈과 영혼과 몸을, 그 다음에 심령을 상하게 하고 마음을 둔하게 하고 말씀을 결실치 못하게 하고 수고와 슬픔을 자아내고 있는데 근심하지 마라. 정말로 나를 믿으면 근심하지 마라. 계속 그 우리 주님은 근심을 찬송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근심하지 마라. 그러면서 빌립보 사 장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죠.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을 보겠습니다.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답니다. 다른 말로 우리 마음과 생각이 지금 뭐하고 있냐? 근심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근심하지 마라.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아뢰되 감사함으로 아뢰라. 하나님께 아뢰라. 왜 그러냐? 허락하실 것이냐. 그러면 어떤 분이 응답하시냐? 모든 지각에 뛰어나고 무지해서 근심할 수 있으니까 모든 지각에 뛰어난 그 하나님의 평강이, 평안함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라. 무슨 말입니까? 너희 마음과 생각을 평안하게 하실 것이다. 그 말이잖아요. 그죠? 진짜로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지혜도 주시고 우리에게 평안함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그 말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을 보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근신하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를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뒷구절이 바로 이어지고 있거든요. 우리가 근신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 염려를 우리가 늘 지고 싸고 있으면 우는 사자처럼 덤벼드는 사단에게 틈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가 돌보고 있냐? 그러면 모든 염려를 맡겨라. 어, 그런 비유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제가 자녀가 네 명인데 아침마다 아이들이 일어나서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나에게 밥을 주겠나라고 고민하고 있으면 아침을 먹었습니다. 점심 무렵 돼서 또 지네들끼리 고민합니다. 과연 이번에도 밥을 주시겠냐 우리 부모님이. 저녁 무렵에 또 고민합니다. 두 번 줬는데 세 번 주시겠냐 이렇게 계속 고민하고 있으면, 그죠? 돌보는 부모 입장에서 기가 막힌 일이잖아요. 그들의 염려가 너무 쓰잘데기 없는 염려일 뿐만 아니라 그게 그 염려가 부모님에게 기분 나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이잖아요. 이게 나를 못 믿구나 이거죠. 책임지는 부모가 있는데 지가 나를 못 믿고 있구나. 그건 야단 들을 일이거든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돌보심이라. 그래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믿는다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얘기죠. 믿음으로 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의 삶의 유일한 방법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믿음을 드린다는 얘기는 오늘 이 본문으로 오늘 이 주제로 얘기한다면 뭐 하는 거죠? 근심하지 마는 겁니다. 네가 나를 믿어? 근심하지 마. 그 얘기거든요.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 근심하지 않는 걸로 나타내는 거예요. 안하무인하라는 얘기가 아니요. 뭐 어떻게 다 해주시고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너무너무 힘든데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해결해 주셔도 감사하고 해결하지 않아도 하나님 뜻 있다. 그래서 맡기는 거예요. 그 근심 대신에 찬송하고 근심을 맡기는 게 믿음이잖아요. 그 근심 대신에 평안함이 내 마음을 주장할 수 있도록, 이게 사실 믿음의 싸움이거든요, 우리 안에. 여러분, 근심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표나진 않아요. 여러분 개인이 근심하는 거에 대해서 표는 안 날 겁니다. 또 누가 정죄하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심령은 느끼고 있고 여러분의 영혼은 느끼고 있고 눈과 몸과 심령과 영혼이 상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 뭘 못 받게 만드냐? 말씀이 자라지 못하게 만든다.
말씀이 여러분 인생에 자라지 못하게 만드는 큰 일을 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이 둔해져요. 주님 재림을 준비하지 못하게 만들고 세계복음화의 인생 드리지 못하게 만드는 엄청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조금 염려한 것 같은데, 오늘 뭐 먹지? 오늘 뭐 마시지? 오늘 뭐 입지? 오늘 어떻게 하지? 뭐 하지? 이런 계속 이런 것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냐? 우리 아무것도 아닌 그 세상의 염려가 우리 전 인생을 막아버립니다. 이게 결국 남는 게 뭐냐? 수고와 슬픔뿐이라. 이게 우리 주님을 불신앙은 대가죠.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고 얘기했고, 너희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러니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그거 안 믿으니까 근심했다는 증거거든요. 근심한다, 불신앙한다는 뜻이고, 근심한다, 평안이 없다는 뜻이고, 근심한다, 안 믿는다는 뜻이고, 근심한다, 이미 마음이 굳어지고 있다는 뜻이고, 근심한다, 심령과 영혼이 쇠하고 있다는 뜻이고, 근심한다, 이미 이 말씀이 막혔다는 뜻입니다. 말씀이. 말씀이 여러분 심령 깊이 뿌리 내리지 못하게 만드는 많은 역할을 이 염려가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근심과 염려의 어떤 배경들을 안다면 우리는 절대로 이 싸움에 이겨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나의 평안을 너에게 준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복음을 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받았습니다. 이 복음을 가지고 당대 세계복음화의 그 어마어마한 것을 경주해야 될 인생입니다. 복음을 받았습니다. 이제 복음이 내 것이 돼야 돼요. 나한테 뿌리 내려져야 된다고. 이것이 나를 장악해야 됩니다. 오늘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으로 우리가 장악해야 될 부분이 뭐냐? 근심과 싸우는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 가지고 근심을 이기는 역할을 이제 해야 돼요. 근심과 염려를 복음으로 넘어서고 복음으로 그것을 장악하고 복음으로 그걸 뛰어넘는 일을 해야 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습니까? 그러면 근심하지 마라. 근심과의 싸움에 승리해야 됩니다. 그것이 복음화가 되는 겁니다. 복음화. 오늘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꼭 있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염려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도록 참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진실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 기도하는 자가 감사함으로 아뢰는 자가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근심과 염려함으로 우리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고 심령이 상하였고 생활의 염려로 말씀이 결실치 못하고 마음이 둔하해지고 슬픔과 수고뿐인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주여 원하오니 이제 예수가 그리스도는 이 복음을 받았사오니 이 복음이 우리 모든 근심과 염려를 이겨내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시며 복음화가 되어져서 근심과 염려가 자리 잡지 아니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번에는 이제 십일 강 염려, 그 근심을 다 주께 맡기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어, 하나님을 떠나서 오래 이렇게 지내는 동안에 어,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이 근심과 염려입니다. 그런데 이 근심과 염려라는 것이 너무나 많은 복음의 방해물이고 장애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라는 얘기를 아주 강도 높게 하고 있습니다.